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핫한 키보드죠. 독거미키보드 AULA F108 리뷰입니다. 하루종일 책상 앞에 앉아서 타이핑 많이 하시는 분들, 엑셀 그리고 문서 작업이 많으신 분들, 사무실이 너무 따분하신 분들, 좋은 키보드는 여러분의 일상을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기계식 키보드가 비싸서 고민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가성비 좋고 사무실용으로도 좋은 키보드. 조용하게, 티 안 나게 타건감을 즐기고 싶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독거미 키보드는 국내 키보드 시장을 뒤흔든 제품입니다. 가성비 좋고 품질 좋고 사무실에서도 많이들 쓰는 제품이에요. 색상은 두 가지, sky black, Olivia white 이렇게 있습니다. 스위치 종류도 다양합니다. 세이아축, 황축, 경해축, 그리고 오늘 소개할 저소음 솜사탕축. 제가 구매한 건 저소음 솜사탕축입니다. 타사의 무접점보다 더 조용하고 뽀글뽀글한 느낌이 있습니다.
타고 나면 소리가 키보드 안으로 스며드는 느낌입니다. 서걱서걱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저소음 키보드에서 흔히 들리는 stabil 소음도 거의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소음이 아주 잘 잡히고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쓰기 아주 좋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사무실용으로는 완전 적합합니다. 가성비도 최강입니다. 누가 추천해달라고 하면 망설임 없이 추천할 수 있는 제품. 이 가격대에서도 이 정도 만족감 잘 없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무실이나 개인용으로 스트레스 없이 조용한 타건감을 원한다면 AULA F108 추천드립니다.